리아의 치유 타로 여행 공개 영상 46번째 사례 시작합니다. 유니버셜 이론 통합 수업하다 오래전에 지인 상담했던 사례가 떠올랐습니다. 14번 절제 카드와 관련한 사례였어요. 카드 그림에서 두 개의 컵에 담긴 물을 섞고 있네요. 아서 에드워드 웨이트 도안자가 밝히기를 뜨거운 물과 차가운 물을 섞고 있다고 하였습니다. 그리 섞다 보면 미지근한 물이 될 수 있을 텐데요. 섞는 이유가 무엇인가를 알아야겠지요. 물은 물인데 서로 온도가 다른 물이라는 거. 섞이기 전과 섞인 후의 상황을 의미합니다. 한번 섞이고 나면 다시 분리하기 어렵다. 다시 말해 이미 섞여 미지근해진 물을 다시 차가운 물과 뜨거운 물로 분리하기 어렵다. 그렇기에 섞이기 전에 신중하라는 조언이 담겨 있기도 하답니다. 내담자는 모친으로 자녀가 만나는 남자친구가 그닥 마음에 들지 않지만 직접적으로 헤어짐을 언급하진 않았으나 언제 헤어지려나 궁금하다 합니다. 하여 헤어질 수 있을까 질문에 결과 두 장 배열로 뽑았습니다. 16번 탑카드, 14번 절제카드. 여러분들은 어떤 리딩이 떠오르나요? 김리아의 리딩은 16번 탑카드에 의해서 헤어졌다가도 14번 절제카드에 의해서 만남을 반복할 것이라 읽었습니다. 아직은 때가 아니라는 것이지요. 당시 내담자께서는 기분이 안 좋다고 하더라고요. 깔끔하게 헤어지는 것도 아니고 헤어졌다가 다시 만난다니 언짢았나 봅니다. 두어 달 지나서 후기가 전달되었어요. 회원제 무삭제판에서 확인하세요. 내담자들께서는 듣고 싶은 이야기가 나오기를 바라기도 합니다. 올해가 바쁘게 지나가며 벌써 12월을 맞이했네요. 여러분께서 그동안 소망한 것들이 차츰차츰 원하는 대로 이루어지길 기원하겠습니다. 타로는 학문이고 리딩은 분석이다. 지금까지 리아와 함께 떠나는 치유 타로 여행이었습니다.